네, 마지막 배팅이 11년 전 마카오였었던 마카오 김입니다. 2024년도 한 해가 벌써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어떤 한 해를 보내셨나요? 뿌듯하신가요? 혹은 많이 아쉬우신가요? 저의 2024년도는 시작도 끝도 마카오김TV 이 유튜브 채널인 것 같습니다. 가장 잘했던 일을 꼽자면 정말로 간신히 용기를 내 마카오김 TV를 시작한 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뿌듯한 일은 귀차니즘에 굴복하지 않고 매주 한 편씩 영상을 올렸던 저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덤으로 생각지도 못하게 6개월 만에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을 넘겨 수익화 달성 요건을 충족했다는 겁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 가장 아쉬웠던 일 또한 이 마카오김 TV 안에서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댓글이나 혹은 메일을 통해 조금 더 많은 소통을 원하셨고, 그중 가장 많았던 요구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해달라는 요청이셨습니다. 그런데 저의 개인적인 여건과 책임감의 무게를 핑계로 결국은 시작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아쉬움을 달래고자 다가오는 새해 2025년도에는 여러분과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낫기 위해서는 나아져야 한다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만이 도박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그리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그래서 그 첫 번째 발걸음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낫나챌린지 1탄 좋은 습관 가지기 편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자면, 도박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도박을 안 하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도박을 안 하는 것 말고 분명히 무언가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일. 그런데 혼자서 내가 나은 사람이 되려면 뭘 해야 하지? 그리고 혼자서 하려니 작심삼일에 머물고 유혹도 너무 많고 무언가 동력도 떨어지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이 낫나 챌린지에서는 같은 상처를 가진, 그리고 회복과 성장이라는 같은 목표를 가진 우리들끼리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고 동기를 부여해주는 그런 챌린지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챌린지는 21일간 진행될 겁니다. 21일 조금 길다고 느껴지시죠? 그런데 21일은 우리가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챌린지를 통해 각자가 원하는 나를 나아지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한 가지 습관을 21일 동안 반복하면서 나에게 새로운 습관을 하나 갖게 만드는 게 1차 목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나를 나아지게 할 수 있는 새로운 일에 도전해보는 겁니다. 나아져야 한다는데 도대체 어떤 걸 해야 나아질지 모르시겠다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봤던, 내가 나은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그리고 실제로 제가 단도박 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됐던 그 일들을 세 가지 드릴 겁니다. 헌혈, 108배, 그리고 중독 영화 보기. 이 세 가지 미션도 클리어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게 도박 끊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여기시죠? 하지만 정말로 한번 해보십시오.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일, 나 혼자라면 과연 시도할까? 아니면 도전해볼까? 라는 엄두가 안 날 일들을 이 챌린지를 통해서 한번 수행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챌린지의 정말 중요한 마지막 목표는 여러분들께 20명의 단도박 동료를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합니다. 평생 해야 할 단도박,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단도박 동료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챌린지는 20명을 선발해 저 포함 21명이 21일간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소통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이루어질 겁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미션 인증도 할 거고요. 서로의 성공을 독려하고 응원하고 격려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 챌린지가 끝나더라도 그 단톡방은 계속 유지되면서 낫나챌린지 1기 멤버들끼리 서로 단도박 동료가 돼서 단도박 때문에 생기는 어려움과 고민, 그 고충을 서로 나누고 위로하고 서로 조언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챌린지라고 했는데 상품은 없을까요? 라는 의문이 있으시죠? 있습니다. 21일 동안 제가 드린 미션을 잘 수행한 분들에게는 무려 치킨 쿠폰 한 장씩 모두 드립니다. 20명 모두 통과하시면 20명 모든 분들께 치킨 쿠폰 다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좋은 습관도 얻어가시고 새로운 일에도 도전해 보시고 단도박 동료들까지 꼭 얻어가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 치킨 쿠폰은 어떻게 마련했느냐? 제 사비를 털기엔 저 공공기관 다니는 거 아시죠? 박봉입니다.
그런데 너무 다행히도 제가 몇 달 전에 구독자 여러분한테 투표 한번 부탁드린 적 있죠? 중독 관련 회복 영상 콘테스트 같은 게 있었잖아요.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무려 장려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상금도 있습니다. 상금 30만원. 이 챌린지의 재원은 그렇게 마련됐습니다. <laughs> 그러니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꼭 이 치킨 쿠폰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20명이 다 이 미션을 클리어하시면 이걸로 좀 부족할 텐데 그것도 다행히 여러분들 덕분에 말씀드렸죠. 수익화 조건을 넘어섰다고. 그래서 하루에 1,000원 정도 <laughs> 유튜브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 수익들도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적지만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준 분이 3분이나 있어서 앞으로도 얼마 되지 않겠지만 마카오김 TV 채널 안에서 발생되는 이런 수익분들은 가지고는 이런 챌린지들을 최소한 분기에 한 번 정도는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러니 더 많이 제 채널의 영상들 챙겨봐 주시고 뭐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laughs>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챌린지에 어떻게 참여하느냐? 제가 1월 1일 0시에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릴 겁니다. 그 글에 댓글을 다시는 분 20명을 선착순으로 뽑으려고 합니다. 댓글에는 자신의 메일 주소와 내가 갖고 싶은 좋은 습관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선착순 20명을 선발해서 제가 메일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는 방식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선착순이라고 했지만 사실 20명이 모일까 하는 <laughs> 불안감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치킨 쿠폰의 힘을 믿습니다. 부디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좋은 습관 그리고 새로운 도전 덤으로 단도박, 동료 그리고 치킨 쿠폰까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1월 1일 0시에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갈 테니 그 글에 댓글을 빠르게 달아주셔야 한다는 거. 그리고 부탁 말씀드리자면 이 챌린지에는 가능하면 가족분들이 아닌 도박 문제를 갖고 있는 당사자분들만 지원해 주시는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김칫국 드링킹이 될 수도 있겠지만 벌써부터 <laughs> 2025년도를 여러분들과 함께 낫나 챌린지로 시작할 걸 생각하니 벌써 마음이 두근거리고 기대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저의 든든한 단도박 동료가 되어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도 정말로 수고하셨고 잘하셨고 애쓰셨습니다. 2025년도도 마카오김 TV와 함께 결코 쉽지 않을 회복과 성장의 길 걸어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디서든 누구와든 따뜻하고 유쾌한 연말연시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